또 김치를 먹으면은 굉장히 이게 대사작용이 원활해서 속이 편안합니다. 그래서 세계 평화를 실현할 수가 있어요.
네?
김치의 세계화가 우리 눈앞에 닥쳐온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농산물, 임산물, 축산물, 수산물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쌀, 채소, 생선 등의 농수산식품을 적절한 가격에 소비자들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것이 목표죠. 전쟁이 나거나 홍수, 가뭄 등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들에게 먹거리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공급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우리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의 미션인데요. 그중에서도 우리나라의 대표 식품인 김치에 유독 진심인 분이 있습니다.
매년 11월 22일 날을 김치의 날로 제정을 했죠. 근데 그 이유는 11가지 이상의 양념류 가지고 이제 김치를 담는데 22가지 이상의 효과가 있다. 11월 22일 날을 김치데이로 정했죠.
김치의 날을 제정한 게 몇 년도예요?
김치의 날이 2023년이 네 번째가 되는 거죠. 이런 차에 중국에서 파오차이라고 그래서 자기네 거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또 일본은 기무치라고 그러고, 그래서 세계 최강대국이 미국이니까 미국에서 인정받는 길이 우리 김치의 종주국으로서 위상을 가져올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아울러서 김치가 750만 재일동포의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이어주는 것이 김치다. 이것은 단순한 김치가 아니고 코리안이다. 10개 주에서 제정이나 선포를 했고, 그리고 한 개의 이 카운티, 한 개의 시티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을 했습니다.
10개 주요. 네.
총 12개 지역이 되겠죠. 12월 6일 날 김치의 날 그 결의안을 상정할 예정이에요.
제가 듣기로는 다른 나라에도 김치의 날이 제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두 번째로는 브라질의 상파울로시에서 김치데이가 만들어졌어요. 아르헨티나는 국가 기념일로 영국의 킹스턴 왕립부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을 했어요. 그리고 몽골에 김치의 날을 선포하겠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하게 김치 집에서 담궈 드세요?
김치를 요즘에는 대부분 사서 먹는 경향이 많죠.
네. <laughs> 저랑 비슷하시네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세계적으로 막 김치의 날을 홍보하고 김치 자체를 홍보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뭘 하시려고 하시는지 궁금해요.
첫 번째로 이것은 우리 750만 한민족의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거고 끈끈하게 연결시키는 거다.
그렇죠.
소울푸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김치가 굉장히 그 건강에 좋습니다.
맞아요.
또 김치를 먹으면은 굉장히 이게 대사작용이 원활해서 속이 편안합니다. 그래서 세계 평화를 실현할 수가 있어요.
네?
김치를 먹은 사람들은 공격적이지 않아요. 속이 편하니까 순한 양 같으죠.
과학적인 <laughs> 근거가 있는 겁니까?
그래서 우리 지구인의 그런 평화를 위해서 미국에도 2011년에 불과 280억 달러의 김치가 수출이 됐어요. 2023년 10월 셋째 주까지 해서 3천 약 300만 불 미국에 수출이 됐죠.
단기간은 아니지만 아무튼 한 12년 동안에 꽤 많이 오른 수치네요.
연말까지 하게 되면은 한 4천만 불이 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열 몇 배의 그런 수출 효과가 있는 거죠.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잘 몰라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우리 국민들한테 호소하고 싶어요. 외국에 여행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침밥은 주로 호텔에서 먹거든요. 그때 꼭 김치를 좀 찾아달라.
요즘 K-팝, K-아이돌이 엄청 뜨잖아요. 해외에도 많이 나가는데 거기 가서 김치를 먹고 있는 그런 사진이 찍힌다거나 그러면 진짜 효과가 클 것 같아요.
김치 먹는 사진이 많이 찍혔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명심하고 꼭 그 해외에 나가서 우리 BTS라든가 블랙핑크 예, 이런 분들도 꼭 나가서 김치를 꼭 먹는 장면이 노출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많이 하시네요. <laughs>
그러면은 이 방송을 이제 BTS나 블랙핑크가 볼 수도 있잖아요. 김치를 먹어달라고 영상 편지를 한번 띄우시죠.
네. 아, 우리
멤버 이름을 아세요?
방수혁 씨 아닌가? 맞잖아요. 방수혁 씨가 대표를 얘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K-팝 스타들께서 K-푸드를 즐겨 드시고 특히 김치가 대한민국이 바로 오리진이다, 종주국이다 하는 것을 전 세계에 알려주실 것을 거듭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김치 홍보맨으로서 꿈이 있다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거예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 두드리고 두드리면은 김치의 세계화가 우리 눈앞에 닥쳐온다.
보다 많은 국가에서 이러한 김치의 종주국이 대한민국이다. 그리고 김치의 우수성을 알리는 김치의 날을 보다 많은 국가가 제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 선수들한테 제가 사장으로 와서 2021년에 김치를 보냈거든요. 아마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중국의 네티즌들이 우리가 이 김치가 우리 파오차이 우리 중국 건데 왜 한국 올림픽 선수들은 왜 월드컵 선수들한테 그걸 보내냐 하고 벌떼처럼 일어나서 댓글을 달고 야단쳤죠.
악플을 좀 받으셨나 봐요.
네, 악플을 많이 받았지. 역시 대한민국의 소울푸드가 김치다. 더 이상 주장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김치 맨날 드세요, 사장님?
네.
<laughs>